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트롯스에셜 인연에서 장민호가 자신에게 한 말에 정동원은 감동했다. 장민호가 뭐라고 했어요? 동원이 처음 봤을 때 집니다. 네이버 나우에서 방송된 트롯스페셜 인연에서는 장민호와 정동원 편이 방송됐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장민호와 정동원은 서로의 첫 인연에 대해 이야기하며 서로가 바라본 첫인상에 대해서도 속마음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먼저 정동원은 장민호를 향해 우리 아빠가 칠십구 년생인데 칠십칠 년생인 민호 삼촌이 아빠보다 젊어 보이고 잘생겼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장민호는 미스터트롯 오디션 이전에 유튜브를 통해 동원이를 처음 봤는데 그때부터 꼭 한번 만나고 싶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장민호는 정동원을 향해 정말 가슴 뭉클한 감동적인 멘트를 했는데 팬들은 정말 이 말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장민호는 동원이랑 있으면 더 어려지는 기분이라고 말하며 장민호가 동원의 가장 나이 많은 친구가 되어주겠다고 동원에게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민호는 정동원을 향해 동원이는 나의 가장 나이 어린 친구라고 말했는데 팬들이 정말 가슴 뭉클했습니다. 정말 장민호와 정동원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흐뭇하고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오디션에서 만나 둘이 인연을 맺었지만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된 파트너즈입니다. 이십구 일 가수 장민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금요일은 밤이 좋아 시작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장민호는 깔끔한 슈트를 입고 시크하면서 섹시한 매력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장민호의 조각 같은 자태는 팬들의 심장을 저격했습니다. 해당 사진을 본 팬들은 거실 일열대기 중 항상 멋진 장민호, 멋짐이 줄줄줄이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갓파더, 골프왕 이 분, 금요일은 밤이 좋아 등 다양한 예능에 출연 중입니다. 지난 팔월 팔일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를 발매한 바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